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일본인 투타겸업 메이저리거 오타니가 올 시즌 첫 라이브 피칭에서 최고 156km를 기록했습니다. 오타니는 25일 시즌 첫 라이브 피칭에서 총 29를 던졌는데요. 일본 스포츠 매체인 스포니치 아넥스에 따르면 이날 오타니는 패스트볼, 스플리터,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던졌고 패스트볼은 모두 150km를 넘겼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오타니는 프로야구 선수로서는 드물게 투수와 타자를 겸업하는 선수입니다. 특히 일본 프로야구 니혼햄 파이터즈 소속이었던 2016년에는 타자로서 타율 3할 2푼 1리에 18홈런 67타점, 투수로서는 10승 4패 140이닝, 평균자책점 1.86을 기록하면서 퍼시픽리그 MVP에 선정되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오타니는 2018 시즌을 앞두고 포스팅을 통해 LA 에인절스와 계약을 맺으면서 메이저리그에 진출했고요. 빅리그 데뷔 첫 해인 2018 시즌 타자로서 2할 8푼 5리에 22홈런 61타점을, 투수로서는 4승 2패 평균자책점 3.31을 기록하면서 아메리칸 리그 올해의 신인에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8 시즌 중반 팔꿈치 부상을 입었고 시즌 종료 후 팔꿈치 수술을 받으면서 2019 시즌엔 투수로서 한 경기에도 등판하지 못했었고요. 2020 시즌에 다시 투수 복귀를 시도했지만 두 경기 1.2이닝 동안 8볼넷 7실점에 그친 후 다시 팔의 통증을 느끼면서 그 후로는 타자로서만 나섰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오타니는 아직 메이저리그에서는 제대로 한 시즌 내내 투타 겸업을 유지한 시즌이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오타니는 연봉 조정 신청에서 투수 자격도 인정해 달라면서 공개적으로 불만을 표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건 달리 말해서 올해도 투타 겸업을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이죠. 현재는 에인절스 측에서 연봉 조정을 피해서 850만 달러의 계약을 맺으면서 오타니에게 힘을 실어준 상황인데요. 하지만 2년 전과는 달리 이제 야구팬들이 오타니의 투타 겸업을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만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타니는 투타 겸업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156km를 던진 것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몸 상태가 회복됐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지난해 오타니는 평균 구속이 140km대에 머물면서 확연히 몸 상태가 좋지 못했었는데요. 올해는 아직 2월인데도 156km를 기록하는 것을 보면 시즌 중에는 메이저리그에 데뷔했을 때처럼 100마일을 넘는 구속을 회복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물론 부상이 없어야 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겠지만요. 오타니는 라이브 피칭을 마친 후 인터뷰에서 몇몇 공은 회전이 좋았고 몸의 밸런스도 괜찮았다. 팔꿈치 상태가 지난해보다 괜찮다. 투구 감각도 올라왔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과연 올해는 오타니가 메이저리그에서도 투타 겸업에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타니의 올 시즌 투타겸업 성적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